1대1 라이브
솔직히 불가능할 거라고.
했습니다.
Strong. Strong. Strong 파.
뮤지컬 배우분들.
얘가 rising star지. 얘가 진짜 rising star지. 가자. 집에 진열해놨습니다.
어디다?
이제 진열장이. <laughs> 재밌겠다.
Wow.
진짜 뭐지?
와, 처음부터 너무 과학한데.
고영열 씨입니다. 국악!
시작이구나.
점수 너무 잔인해.
먼저 파워풀한 가창력의 뮤지컬 rising star 조환지. 화제였습니다. 옥주현 씨 앞에서 레베카를 불러서
이 곡을 그렇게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어떤 남성 보컬도 쉽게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너무 알고 있기 때문에 작용을 하고 있고요.
자, 조환지 씨가 지목한 대결 상대는 누굴까요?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18번.
네.
아, 괜찮겠어요?
네.
아, 오. 괜찮죠?
괜찮습니다.
팝이 선택되자마자 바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팝은 조금 신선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해서 되게 팝적인 이제 락을 선택해서 특별한 모습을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자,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던 분이 있나요?
네, 결정했습니다.
자, 조환지의 선택은?
직접 가서 해도 되나요?
그렇게 프로포즈를 하고 싶다면은 정말 뮤지컬처럼.
가겠습니다.
예. 반갑다 친구야. 자, 조환지 씨가 지목한 대결 상대는 바로
근데 바울이 형이 되게 노래를 부를 때 보면 되게 사람이 섬세해요. 그래서 그 섬세함을 되게 특별하게 이끌어내고 싶어서 베이스가 락을 한다? 이런 되게 특별함? unique함?
왜? 되네요.
Don't turn away, are the warriors.
Princess misery, no one from the
폴아웃보이의 The Phoenix라는 노래입니다. 서로 죽이려는, 너무 심한가 이게. 서로 막 예, 계속 팅팅팅 대립하는, 그러면서도 이 상황을 즐기는 그 전쟁을 나가는 두 명의 경쟁 상대인 전사라고 봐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ike the phoenix.
안 날 것 같은데.
Put on your what? Like a phoenix.
할 수 있겠지?
한 번만 더 해보죠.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이거는 아리아보다 훨씬 힘드네. 바리톤 아리아인데 거의.
좋지, 오히려 그게 더 좋지.
힘이 더 따지.
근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그렇게 하면 노래가 사는데 그렇게 하면 형의 베이스 색깔이 죽어.
맞아.
우리가 지금 배틀이잖아 결국.
일단 이 장르 자체가 저한테 <laughs> 도전이고 이제 음역 것 자체가 성악에서 하던 오페라 acting이랑은 좀 많이 달라서
액션 이렇게 맞추자 그냥.
이런 모션이나 제스처나 뭐 영어 가사 Dance along, so dance along, dance 이런 거 다 환지가 옆에서 도와주고 같이.
So dance along. 댄이 아니고 댄.
그래서
정말 무대를 찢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잘하자.
파이팅! 찢자!
오케이.
좀 이따 봐. 노래도 노래지만 에너지 싸움에서 누가 밀리냐 안 밀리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것 같은데
대결입니다. 대결곡은 2013년에 발표된 4요. 잿더미에서 솟아오르는 불사조처럼 부활.
야겠지? 일단은.
제 남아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써서 꼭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Put on your war paint. We are the jack-o'-lanterns in July, setting fire to the sky. Here come this rising tide, so come on. Put on your war paint. Cross walls and cross hearts and hope to die. Silver clouds with gray lining. You know time crawls on when you're waiting for the song to start. So dance along to the beat of your heart. Hey, young blood, doesn't it feel like our time is running out? I'm gonna change you, then arrange you, wearing out vintage misery. No, I think I look a little better on me. Like a remix, like a phoenix. So we can take the world back from the heart attack. One maniac at a time, we will take it back. You know, hey, young blood, doesn't it feel like our time is running out? Like a remix, like a phoenix, vintage misery. No, I think I looked a little better on me. I'm gonna change you and arrange you like a phoenix. Put on your war paint.
The war is won before it's surrender love. The war is won before it's begun. Release the dog, surrender love. Hey, young blood, doesn't it feel like our time is running out? I'm gonna change you, then I praise you. Wearing out vintage misery. No, I think I look a little better on me. Like a phoenix, like a phoenix. Whoa, doesn't it feel like our time is running out? Put on your war paint.
네, 락 페스티벌에 미리 우리를 안내를 했네요. 아주 강렬합니다. 파격적인 퍼포먼스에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
것 같습니다. 이미 노래 부르는 순간 시작부터 자신감이 엄청나게 차 있었죠.
Put on your war paint.
이렇게 느꼈을 수 있지만 그만큼 기대치가 있잖아요. 그럼 뭔가 더 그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오히려 저는 바울 씨가
그 리듬에 대해서 어디서 딱 끊어야 음악의 밀당에 주고받았나요? 실제로 연습할 때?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맞춘 어떤 액션이라든지 이런 것도
두 분의 점수를 1점 차 승부입니다. 1점 차로 한 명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고 1점 차로 536점을 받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지 아니면 534점으로 너무나 안타깝게도 탈락 후보에 오를지 팝이 선택이 됐었는데요. 그게
아, 환지가 당연히 올라가겠구나.
조환지 씨의 점수를 534점으로 김바울 씨가 진출합니다. 1점 차 승부였습니다. 조환지 씨 최고점 점수를 받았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